자, 한 개의 원으로 나눴을 때 평면은 두 개지.
네. 이,
두 개의 원으로 나눴을 때
네, 다섯 개. 아, 네 개.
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이지.
음,
그 다음에 또 나눠봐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네 개 있지.
음,
플러스 이, 플러스 사, 플러스 육, 교차 수열이네. 에?
네,
그럼 플러스 팔이면 얼마야? A에 N, A N 플러스 일 있으면 몇씩 더하겠어? 이엔을 더하면 되겠지?
네,
<clears throat> 그래서 에이엔은 이 플러스 시그마 K는 일서부터 이케이가 되겠지.
네.
그래서 이게 답이 나오겠지.